안녕하세요. 동탄명인학원 국어강사 이형빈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반송고 이천이십 년도 내신 대비 프로그램에 대해서 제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가 <laughs> 너무 이제 기승을 부리다 보니까 이렇게 설명회는 해야겠고, 설명을 드려야 어머니들이 이제 뭐 어느 정도 이해도 하시고 좀 정보도 알아보시고 할 텐데, 이제 그게 제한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으로 제가 준비하도록 준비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시작해 볼게요. 왜 반송고는 이형빈 선생님인가? 이거부터 먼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자기소개까지 겸해서 같이 이야기를 하게 될 테니까 네, 짧게 들어갈게요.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동탄 지역 내에서 반송고 학생들 최다 수강생을 보유 중입니다. 많은 친구들이 저를 선택을 하고 제 수업을 쭉 듣는 경향을 보이고 있어요. 이거는 제 강의가 대중적으로 인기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대중적인 인기라는 거는 적절한 재미와 적절한 가르침이 배합이 됐었을 때 존재하게 되겠죠. 아마 제 수업을 매주 오길 기대하는 학생들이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어머니들이 한번 보내보시면은 그날 저녁에 가서 우리 국어 수업이 어땠다라는 이야기를 밥상에서 자연스럽게 한다고 하니까 네, 한번 음, 기회를 한번 줘보십시오. 두 번째, 작년도 반송고 일 등급 학생 열두 명을 배출을 했어요. 반송고의 일 등급 학생의 총 인원수는 열세 명인데 그 중에 열두 명이 저한테 배운 학생들이에요. 이는 무슨 소리냐? 압도적인 실력으로 확인을 시켜드린 것이죠. 단순히 재미있는 강의뿐만 아니라 학생들한테 요점만 쏙쏙 집어넣어서 그걸 장기 기억으로 바꿔주는 방법까지도 갖고 있는 강사라는 뜻입니다. 그럼 저는 누구냐? 저는 세 가지 수식어를 저한테 항상 부여를 해요. 저는 서울대 출신이고요. 저는 국어교육과 사범대학이에요. 국어교육과 출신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삼 전문 강사입니다. 어, 특히 고삼 전문 강사라는 것은 우리 아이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무엇을 알아야 되고 고등학교 이 학년 때는 무엇을 알아야 되고 그래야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결실을 맺을 수 있다라는 걸 아는 강사라는 거죠. 그래서 각 시기에 가장 필요한 공부 방법을 지도하는 거죠. 특히 서울대학교 국어교육과라는 거는 굉장히 타이틀이 갖고 있는 힘이 대단하죠. 자, 먼저 서울대를 갔다는 것 자체가 내신 관리를 얼마나 잘했는지를 알려드리는 거고, 두 번째는 국어교육과라는 거는 네, 전 다른 선생님들과는 다른 게 완전 전문가라는 뜻이에요. 국어 국문과가 아니라 국어교육과는 선생님이 되는 자격증도 갖고 있다는 뜻이죠. 어머니들이 학교에서 만나는 어떤 선생님도 저보다 좋은 학벌과 좋은 전공을 지니고 있지는 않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일 많은 학생들이 듣고요. 제일 좋은 실적을 냈고요. 제일 최고의 학벌을 지니고 있죠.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자, 그럼 두 번째. 왜 반송고는 국어를 들어야 될까요? 수학, 영어 다 있는데 왜 하필이면 국어까지 들어야 되느냐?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 이유는 반송고 같은 경우에는 내신 최다 격전지가 바로 국어예요. 무슨 뜻이냐면은 국어 시험의 난이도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내신 점수가 가장 촘촘하게 나눠져요. 일 등급부터 사 등급까지가 십 점 내에 갈라지게 됩니다. 굉장히 크죠? 십 점이면요, 어머니. 한 문항이 보통 삼 점 이 점, 삼 점 팔 점 이렇게 배분이 된다는 거 보면은 한 문제와 두 문제 차이, 거기다가 서술형에서 몇 점 감점 되느냐의 차이로 일 등급부터 사 등급까지 나눠진다니까 굉장히 큰 차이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난이도가 어려운 문제들이 촘촘히 박혀있고 또 서술형에서는 시시때때로 감점을 하는 요인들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네, 전문 강사한테 철저히 배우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서술형 문제가 굉장히 창의적이에요. 지저분하지가 않고 창의적이라 쓴 이유는 작년도 일 학기 때에는 소설의 일부분을 가지고 극을 만드는 법, 드라마를 만드는 법을 이야기를 했고요. 네, 시험 시간에 쓰라 그랬어요, 그 내용을. 자, 이 학기 같은 경우에는 무엇을 했냐면요, 자기의 심정을 시조로 표현하라는 문제를 냈어요. 굉장히 창의적이죠. 문학적인 열정까지도 확인할 수 있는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출제되는 성향을 알고 가르치는 선생님과 아니면은 그냥 겉으로만 준비를 해가지고 가르치는 선생님의 수업의 깊이 차이는 대단하다고 할 수 있겠죠. 자, 세 번째, 고난이도 문법 문제 정답률이 약 이십팔 퍼센트짜리 문항들이에요. 수능으로 따져도 가장 어려운 정답률에 속하는 이 문제들, 세 학생 중에 한 학생만 맞는다는 뜻이랑 똑같죠. 사실 그거보다 더 못 맞는 거예요. 그쵸? 이 문항들이 세 문제, 네 문제 정도가 출제가 돼요. 특히 그 분야는 문법입니다. 문법. 문법이 왜냐하면 정답이 확실하게 나오기 때문에 판가름하기가 좋은 거죠. 즉 이렇게 창의적인 서술형 문제와 고난이도 문법 문제 때문에 내신 점수가 가장 촘촘하게 있는 게 국어이기 때문에 작은 차이가 큰 등급 차이를 만들어내게 되는 것도 바로 국어입니다. 따라서 어머님들은 국어를 공부를 해야 돼요. 저와 함께. 자, 그렇다면 저는 무엇이 다르고 무엇이 그렇게 특별한가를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가 직접 만든 내용 기본서는 내신 백서라는 책이 있습니다. 내신 백서는 전부 다 칼라로 출판이 되고요. 아이들이 필기하기 좋도록 되겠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내용은 시중에 있는 자습서, 그리고 선생님들이 가지고 있는 교사용 교과서를 포함해서 전부 다 내신의 내용을 집결을 시켜 놓은 거예요.
이 한 권의 모든 내용을 담았기 때문에 백서라는 말을 붙이게 된 거죠. 자, 두 번째는 한정판이라 그래서 한 장으로 정리하는 칠판이라는 뜻입니다. 이 내신 백서의 내용이 굉장히 많이 실려있기 때문에 중요한 내용을 제가 직접 뽑아가지고 한 장 정리 칠판으로 나누어 드려요. 문법 같은 경우는 코팅해서 책받침으로 나눠줘서 언제 어디서나 들고 다니면서 외우기 좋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다른 지점은 지금부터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먼저 남들과 다르려면은 남들이 하는 건 다 해야겠죠. 이걸 저희는 기본 코스라고 부릅니다. 이 기본 코스는 해당 단원에 대한 자습서와 평가 문제집의 문항을 제공을 해드리고요. 출판사 자료집까지도 같이 제공을 해드리게 됩니다. 이 출판사 자료집은 출판사에서 학교 선생님한테 제공되는 자료를 뜻하게 돼요. 그럼 저희만의 다른 점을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심화 코스로 넘어가게 되면은 서술백서라는 문제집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서술백서는 이름 그대로 전국에 있는 이백오십 개의 최신 기출, 작년 기출입니다. 작년 기출을 기반으로 만든 서술형 문제집이에요. 저희 연구진이 이거 만드느라고 굉장히 많이 고생을 했습니다. 즉, 각 학교의 어려운 서술형 문제들을 모아가지고 푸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블라인드 테스트라 그래가지고 말 그대로 눈을 가리고 시험해 본다는 뜻입니다. 즉 무슨 뜻이냐? 백지에다가 자기가 한 장으로 정리된 칠판을 직접 적을 수 있는, 이 적을 수 있는 방법으로는 제가 마인드맵 훈련을 시켜드려요. 마인드맵이 장기 기억으로 전환하기 굉장히 좋은 학습법이거든요. 자, 심화 문제 어떠세요? 이백오십여 개의 살아있는 기출 문제들과 함께 어떻게 자기 머릿속에 내용을 정리할 수 있는 심화 코스가 준비가 돼 있고, 그리고 하루 전날 불러가지고 형식적으로 하는 보충 하지 않습니다. 저희의 마지막 파이널은 엔드게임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내일 나올 모의고사, 내일 나올 내신 문제를 그대로 그대로 정말 베꼈다고 해도 고소를 당해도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시험지가 유출되었다라고 의심을 받아도 어떻게 할 수 없을 정도로 유사한 문제들로 이루어진 최종 모의고사가 남겨져 있습니다. 작년도 같은 경우에는 약 팔십 퍼센트의 문항이 저희 엔드게임에서 출제가 되었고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 시험에 가서 전날 풀어본 문제가 한 번 더 나온다라는 뜻은 시간을 단축할 수 있고, 두 번째 실수를 줄여준다는 점이 있죠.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시면은, 자, 처음부터 모든 내용 증명, 모든 내용 정리, 남들이 하는 기본적인 자료, 그리고 우리만의 특별한 데이터베이스, 그리고 학생의 지식체계를 습득하고 마지막 꼼꼼한 정리까지 이렇게 한 번에 이루어진 내신 강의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 어머니들이 음, 이 현명한 선택을 안 하실 이유가 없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긴, 뭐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최대한 압축적으로 정리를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들 코로나 잘 뚫고, 네, 내신 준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